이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 수익 내게 됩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돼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급등하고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현재 이 종목에 크게 물려 있거나 막 불안하신 분들, 또 계좌가 계속적인 손실로 녹아내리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시장은 결국 대응을 통해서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 있고, 그와 관련해서 같이 매매 대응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영상 진행 순서는요, 재료와 뉴스 체크 이후에 핵심 모멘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이후에 차트를 통해서 매수가와 매도가를 찾고 이 대응 타점을 통해서 대응 전략까지 핵심적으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재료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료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면요, 지금 포스코 홀딩스에 대해서 리튬 사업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하반기 매출이 일어날 수 있다는 부분하고요. 그 다음에 혼다와 전기차 관련 협력까지 강화를 좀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하고 있던 사업이 당연히 철강이죠. 철강 관련 플러스 이 리튬, 그리고 플러스 2차 전지에 대한 공장, 플러스 전기차 생산까지 전반적인 전기차 생산 value, 재료부터 생산까지의 과정을 모두 관여하고 있다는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삼성증권에서 포스코홀딩스 주가를 올렸던 부분이 뭐냐면, 기존의 탄탄한 철강에 대한 실적 반등과 더불어서 리튬 및 그 다음에 니켈 관련 주요 사업들에 대해서, 이러한 신사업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차근차근 공장 준설부터 생산량 증가, 그리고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포트폴리오나 청사진 자체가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최근에 포스코홀딩스에서 인니와 니켈 공장 신설에 대해서 협의한 바 있죠. 이러한 부분들의 모멘텀, 그리고 추가적인 이슈 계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까 이야기 드린 포스코와 그 다음에 LG전자 간의 협약을 통해서 어떤 부분들을 좀 노리고 있느냐, 한마디로 제대로 된 제조를 해보겠다, 생산 기지를 만들겠다라는 포부고요. 구체적으로 보시면 스마트고로부터 자동 제어 기술, 그 다음에 아연 하중에 대해서 자동 분배하는 일정한 하중을 바로 기준 삼아서 자동화할 수 있는 이 인공지능 기술까지 공장에 적용시킨다는 사항이거든요. 결국은 이 지능형 자율공장에 대한 구축이 시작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요, 아까 이야기 드린 인니와의 니켈 공장 생산량만 본다 하더라도 52,000톤입니다. 52,000톤 하면 얼마나 될지 가늠이 안 되시죠? 대략적으로 현재 생산량 그리고 수요분에서 1차 공장을 생산했는데 거의 1차분 치고는 다른 기업 대비해서 5배에서 10배 이상의 생산량 목표가 현재 할당되어 있습니다. 결국은요, 2차 전지의 소재인 이 리튬과 그 다음에 니켈을 다 잡겠다는 의도고요. 이 리튬과 니켈을 잡은 이후에는 스마트 공장을 통해서 이 제조업 분야에 대해서, 생산 분야에 대해서 제대로 실적을 가져가겠다. 결국 철강 관련 기술을 바탕으로 한 시너지 효과를 신사업에다 내겠다라는 의미인 거죠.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그룹에 대한 전체적인 모멘텀을 바로 포스코 홀딩스를 통해서 알 수 있다면 이 포스코 그룹 전체의 핵심 모멘텀은 바로 포스코 퓨처엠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NCI 양극재 전용 공장을 신설한다는 부분이죠. 계속적으로 공장을 짓고 있다는 부분들이 현재 이슈화가 되고 있고요. 결국 신사업에 관련 포트폴리오가 진행되고 있다는 투자자 안심 차원에서도 매우 호재적인 뉴스입니다. 2차전지 투자 확대를 통해서 녹색 채권에 대해서 투자 자금도 수혈하고 있고, 다음 상황 보면요. 일단은 금융상품 인증평가에서 높은 등급을 받음으로써 투자 유치에도 한 발 앞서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장 증설이 결국은요, 신사업 분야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매출을 가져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팩트입니다. 그냥 말만 하고 있고 기대감만 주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는 공장을 건설을 하고 이 공장을 통해서 실질적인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매출을 가져가겠다. 이 분야에 대한 캐파를 선점하겠다라는 선전포고나 다름없는 거죠. 실질적으로 포스코 그룹에서 신사업 분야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실적 추이만 본다 하더라도 유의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순이익 부분들이 안정적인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는 부분이고요. 플러스 신사업에 대한 이 value chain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단 2차 전지에 대한 조달 및 그 다음에 친환경차 관련 부품 생산 자체에서 매출 자체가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들이 현재 크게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 한마디로 탄탄한 실적과 더불어서 안정세, 여기에 플러스 신사업에 대해서 추가적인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요, 세부적으로 보면 2023년도의 사업 전망을 체크해보면요, 주요 에너지 사업 및 가스, 철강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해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매출들이 잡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 지금 보시면 에너지 사업 투자비가 바로 뭐예요? 맞습니다.
뭐 리튬부터 해서 그 다음에 니켈, 그 다음에 2차 전지에 대한 모멘텀에 대해서 투자를 하겠다는 겁니다. 결국은 2022년도부터 2023년도와 달라지는 핵심적인 부분은 사업 전망에서 볼 수 있듯이 에너지 사업 투자 비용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기존에 해왔던 모든 사업 분야들은 안정세이거나 또는 실적이 탄탄하게 받쳐주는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이러한 구조는 투자자들이 투자하기에는 매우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다. 확실하게 실적과 안정세를 받쳐준 상태에서 신사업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이 포스코 그룹은 이러한 모멘텀으로 이러한 청사진으로 현재 사업 전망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점이 매우 긍정적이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베스트인 거죠. 보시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요 신사업에 대한 모멘텀을 보면 에너지 value chain이 가장 1순위로 올라와 있고요. 핵심적으로는요, 자원 확보와 함께 2차 전지에 대한 핵심 모멘텀 그리고 친환경 사업에 대한 부분들이 현재 미래 먹거리와 분명히 일치하고 있는 기업 방향성입니다. 자, 이제부터요, 핵심적인 현재 주가에 대비해서 적정 주가를 한번 산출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현재 영업이익 체크해봐야 되겠고요. 현재 원가 둔화율이 조심스럽게 나타나면서 영업이익 자체도 일부는 감소되고 있지만 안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분을 가지고 있다. 이런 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4분기까지는 철강 관련 부분들은 큰 모멘텀 없이 현재 부분들을 안정세로 유지하고 있는 부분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신사업 분야는 다르죠. 지금 분기 실적 추정만 본다 하더라도 철강과 탄소강이 점진적으로 안정세를 확실하게 보여주면서 기존의 철강 관련해서 실적이 떨어졌던 부분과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았던 부분들이 확연하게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중국 쪽 한번 진행 사항들 봐보면요. 중국의 주요 내수 가격이 떨어지고 원자재 가격도 같이 떨어짐으로써 어때요? 이 철강 관련 사업 분야는 확실하게 바닥을 찍었다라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포스코 홀딩스에 대한 주요 매출액만 본다 하더라도 흑자 전환으로 돌아서는 부분들이 확연하게 실적 측면에서 재무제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포스코 홀딩스의 주요 적정 주가를 한번 산출을 해본다면요. 제가 지금 이 공식을 통해서 철강 부분부터 자회사 지분 가치, 리튬 부분까지 전체적인 기존의 실적 플러스 그 다음에 신사업에 대한 가치 산출을 한다면 대략적으로 38,000원 선 이상은 무조건 돼야 된다. 이게 정말 최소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철강 분야에 대한 총 자본과 PBR을 바탕으로 플러스 이 퓨처엠 인터내셔널 각 지분가치, 자회사에 대한 지분가치를 정말 최소한으로 잡았고, 리튬 부분도 현재 매출이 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잡는다 하더라도 결국은 38,000 이상이 현재 포스코그룹의 홀딩스 종목에 대한 적정 주가고, 이에 대해서 홀딩스 적정 주가 이상으로 자회사 지분 가치는 조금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이렇게 보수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가치는, 지금 주가 자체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 추가적인 상승분만 하더라도 어때요? 리튬 및 2차전지 사업에 대한 신사업 성장분만 더한다 하더라도 최소 3배에서 6.5배 이상은 무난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제부터요, 차트를 통해서 현재 주가와 함께 플러스 현재 세력들의 매집량과 그 다음에 평단가를 기반으로 과연 어디까지 오르고 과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의 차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DX의 차트고요. 지금 기존의 재료와 뉴스 체크했고요. 그 다음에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모멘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차트를 통해서 추세를 확인하고 지지 저항을 체크한 다음에 대응 타점을 알아볼 거고요. 그 이후에 대응 전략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포스코DX의 차트의 특이점은요, 일단 강한 매물대를 현재 유지해 준 상태에서 상승 파동이 나왔다. 상승 파동이 나온 근거로 첫 번째 거래량이고요. 두 번째 세력들의 선행지표라고 불리는 이 OBV 지표입니다. 세 번째로요, 상대 강도 지수로 매수의 힘이 강한지, 그 다음에 하락의 힘이 강한지에 대한 상대 강도 지수, 이 부분들이 일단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를 강하게 시그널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1파에 2파, 지금 3파가 길게 나왔고요. 가장 긴 이 3파 이후에 지금은요, 현재 4파의 시간 조정과 그 다음에 두 번째 가격 조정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동의 특성상 엘리어트 파동 아시죠? 4파는요, 사람을 사람 미치게 합니다. 이렇게 강하게 상승해놓고 쭉 빼놓고 그리고 지지부진합니다. 이것 때문에 보통 4파에서 개미 투자들이 다 털리는 겁니다. 지금 추세가 하락으로 갔다는 어떠한 근거도 없어요. 3파의 크기에서 지금 조정 나온 게 딱 반절입니다. 반절의 법칙 아시죠? 상승분의 반절은 대부분 되돌리고 파동을 이어나간다라는 반절의 법칙상 현재 매물대 구간은 얼마예요?
12,000에서 11,000 구간이 지금 핵심 지지 매물대고요. 눌림이 나온다면 언제든지 분할 매수로 받아볼 수 있는 매수가 유효한 구간입니다. 이 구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상승분의 피보나치 0.5 구간이고요. 이 이후에요. 지금 현재 자체에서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지만 OBV 지표 자체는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결국 세력들이 현 구간에서는 매집이라는 걸 하고 있다. 개미들을 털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부분 이런 가격에 물려 있거나 내가 16,000원에서 17,000원 구간에 물려 있다. 또는 14,000원에서 13,000원 구간에 물려 있어서 불안하다. 이럴 경우에는 보통 더 떨어질까봐 불안하죠. 그래서 손절을 하거나 막 급하게 물을 타는데 핵심 구간 여기입니다. 딱 이야기 드립니다. 12,000원 구간부터 11,000 구간이 핵심 지지 매물대 구간이고요. 이 구간을 지지한다면 어때요? 다시 한번 전고점에 조정하는 17,000원에서 18,000원 1차 저항 구간까지는 한 번에 열려 있습니다. 거래량 한 번만 터져주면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파동이 나오게 돼요. 왜냐면요. 지금 내리면서 매물대를 만들지 않고 내렸어요. 이렇게 지지부진해서 떨어지거나 지지부진해서 떨어지거나 그러면 올릴 때 이런 부분들이 매물대로 저항을 돌파하는 구간으로 장애물이 돼요. 하지만 한 번에 시원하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 한번 터져주면 올라갈 때 시원하게 올라간다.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산이 높으면요, 골짜기도 깊고요. 골짜기가 깊으면 상승도 높습니다. 이러한 원리 때문에 일단 거래량 측면에서는 현 구간이 분할로 매수를 접근해야 되는 구간이다. 핵심 모멘텀에 대해서 현재 꺾인 것도 없고 추세상으로서 하락으로 꺾였다는 어떠한 증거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요, 이 구간을 지지한다고 손절 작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전고점 파동이 매물대 17,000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홀딩해 볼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충분한 근거가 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이제부터요, 지지와 저항 구간에 대한 핵심 대응 구간 체크해 봤고요. 이제 세력들의 평단가와 매집량을 기반으로 해서 매물대 분석과 파동 카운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 자리 또는 보유자들을 위한 추매 자리와 1차, 2차, 3차 목표가까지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현 종목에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하여 미리 종합대책을 만들어 놨습니다. 핵심 타점에 대한 타이밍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20페이지가 넘는 분량으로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초등학생도 따라올 수 있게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대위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공유하게 되면요, 결국 수급만 꼬이게 되고 갈 종목도 늦게 가거나 한마디로 흔들다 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딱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대응 전략 자료는 어떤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음 화면 보시면요, 대응 전략 자료집에서 일부 발췌한 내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에 대한 성격과 그 다음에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정말 초등학생도 따라하기 쉽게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그냥 대놓고 적어놨죠. 그러면서 이 해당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그 다음에 기업 개요와 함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상 주요 진입 구간, 그 다음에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 그리고 1차 매도와 2차 매도 등 각각 매수 매도 대응에 대한 타점에 대해서 그 관련 차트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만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셔도 수익 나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추가적으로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국내외 해외 증권사 무려 20여 개가 넘는 증권사들의 종합분석자를 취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이런 평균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계량화시켰습니다. 현실적인 목표가를 분석해놨죠. 그래서 또한 뉴스 기사 엠바고 정보를 포함해서 기존에 정보가 없어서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던 투자자분들을 위하여 이런 미공개 정보 등을 포함하여 공유하고 이를 통해서 합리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세력들의 매집량 평단가 산출, 그리고 주요 파동의 목표가까지 세부적으로 자료를 구성해놨고 이런 자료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대응 전략 자료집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정확하게 기재하셔서 문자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전략 자료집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인원들이 신청을 하셔도 제가 모두 다 도움을 드릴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정말 필요하시면 지금 당장 이 번호로 종목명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신청 접수돼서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런 자료를 왜 발송해드리냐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통해서 주식 유튜버로 성장하는 게 제 목표고요. 대응 자료 받아보신 이후에 만족하셨거나 또는 수익이 나셨다면 구독과 그 다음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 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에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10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시작 동시호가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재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해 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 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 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